아, 이만큼 정말 할 얘기가 많았습니다.
예, 예.
예. 아, 지옥의 구연전. 아, 삼 승 오 패로 아, 정말 자존심 엄청 상한 채 아, 사자굴로 들어갔어요.
어.
음.
그 공포의 라팍으로 들어갔어요.
아.
아. 예, 올해 첫 라팍 원정이었거든요.
아.
진짜 숨통이 끊어지느냐? 돼? 아니 그냥 상처뿐인 영광이냐? 그러니까 다 부정적인 예상이었죠.
음.
근데 이게 웬걸? 삼 연전 스윕을 하고 돌아온 엘지 트윈스 스윗소로우 인호진입니다.
어. 싹쓸이. 야. 야.
아,
팀 이름을 스윕소로우로.
스윗소로우. 스윗소로우.
아, 고맙습니다. 아, 진짜 죽다 살아난 것 같고요. 아, 오월 육 승 삼 패. 그래도 이제 좀 그 암흑기는 좀 지나갔다. 아. 진짜 짧았지만 오 연패 이후에 구 연전 진짜 말아먹고 그 다음에 타격감이 안 올라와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다 걱정했던 선수들이 잘 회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예, 고무적인. 한화한테 한 경기 차 이 위를 그래도 계속 따라가고 있는, 예, 멀어지지 않고 따라가고 있다는 점에 아이고 다행이다.
음.
오.
타격감 살아났으니까 이제 좀 비벼볼만 하겠다
음.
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엘지를 리스펙하는 게 한화가 온통 한화의 기사와 컨텐츠로 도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음.
그렇죠. 모든 썸네일은 다 한화 십이 연승, 십이 연승으로 쫙 돼 있기 때문에 야, 한화가 압도적으로 일 위 하나 보다 그러는데 엘지랑 한 경기 차이 정도밖에 안 나기 때문에 야, 엘지가 진짜 선전하면서 잘 따라가고 있구나.
음. 어, 어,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걸 예, 오스틴 없어가지고.
또 오스틴도 없고. 네.
그러니까 유일하게 애들 다 헤맬 때 오스틴만 잘해줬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잘하던 오스틴이 강승호랑 부딪혀가지고 부상을 당한 다음에 그건 뭐 저 의도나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인지 충돌해가지고
불의의 사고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삼성 원정을 안 갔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갔어요, 갔어요.
갔다가
아, 갔다가
갔다가 갔다가 음,
갔다가 요즘에는
아, 다시 가라 그랬지.
그쵸.
어디서 포착이 너무 많거든.
어, 그렇지. 눈이 많아.
네.
어, 크, 보고 있어.
보면 어디 에스엔에스에서 어?
어.
이것은 구승민 선수의 뒷모습이 아닌가 그런 게 켜놓은 거야.
어.
근데 오스틴 선수가 이렇게 밤에 보이는데 서울행 차를 기다리고 있는 게 보이니까 뭐야 병원 안 가고 그래 내가 병원 가라 그랬잖아.
아, 아, 어. 어.
왜 진단 안 받고 내려갔다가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고 원성이 많았지.
어.
동대구역에서 케이티엑스.
아, 동대구역에서. 네.
아, 그래서 아, 그렇게 했는데 마침 그 오스틴이 잘하던 선수가 빠졌는데 이제 못했던, 잘했지만 슬럼프를 겪었던 뭐 문성주라든지
음.
아.
아, 또 뭐 가장 큰 홍창기,
아우, 탄식.
홍창기, 홍창기
홍창기,
홍창기!
살아났어?
살아났어.
예, 홍창기 살아나가지고 홍창기의 트레이드마크 삼출루. 그러니까 이 안타 일 볼넷이든 일 안타 이 볼넷이든 그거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너무 다행이다 싶은 삼 연전이었습니다.
아. 아. 아.
저는 그래서 대전 문 씨랑 문보물이랑 너무 싫어요. 문 씨가 진짜 예, 예.
문, 문보경, 문, 문성주, 예. 이번에 살아났죠. 예.
네, 예.
그래서 이번에 삼, 삼, 네, 네.
예. 아니 저분 얼굴이 석준,
예.
아니, 맛, 맛.
흑빛이야, 얼굴이.
석준 피디라고 진짜 흑빛이 돼가지고.
그렇지.
아.
예, 예.
아, 라팍 가면 유리하다고 되게 좋아했었잖아요.
예. 홈, 홈런 개수며 승패 마진이며 라팍에서는 완벽한데 이번에 그래도 삼 연전 동안 삼성이 홈런 세 개 치고요.
엘지 맞아서. 어. 홈런 많이 치지 않았어요? 김영웅, 디아즈
예, 예,
맞아,
백투백.
그렇죠.
예,
연타석 치고 그랬잖아.
어.
예, 치고 항상 긴장하면서.
아,
아, 다음 주.
아, 저기 좋아하지 않아요.
어, 자, 어, 자중하자가 지금.
아, 자중해! 자중해! 좋아할 때 아니야! 이런 느낌.
왜냐면 지금 이 일, 이 위 팀이 지금 삼성 덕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음.
아, 그래?
저희가 견인해주고 있다라는 거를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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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밀어주는.
예, 잊지 않아 주셨으면
어.
삼성 견인차.
좋겠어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다.
레카 서비스. 삼성보험. 어.
어, 지금 몇 천일 만에 일 위 이십이 연승하고 이러는 거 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주말에 뵙겠습니다.
이 정도면 예, 예.
아.
아, 그리고 아까 영우, 영우가 얘기했는데 저는 그래서 롯데도 리스펙합니다.
어.
음.
안 떨어지고 사 연승으로
어, 그러니까.
오, 그러니까.
삼 위를 계속해가지고 이 KBO 판도의 삼 강을 이루고 있다는 게 한화, 엘지, 롯데가 예, 세 게임 차로 하, 삼 강을 이루고 있다는 게
예.
또 한번 가야 됩니까?
정말 삼 강 사화야.
음.
또 아니요.
아, 한 번 또 와셔야죠.
저기 한번 또. 아, 예.
아, 이제 숫자가 달라지네요.
아, 뭐야. 또 썸네일이야, 또 이거?
일이고 우리는 이, 이이고.
아. 아, 못 보겠네. 아.
썸네일 안 해요, 이번.
네, 좋습니다. <laughs> 안 한대.
썸네일 제작을 이분이 하시거든.
아. 그치.
아, 스윗소로우 데뷔 이십 주년, 예, 이천이십오 년에 이렇게 세 팀이 위에 있는 건 진짜
네.
야.
그렇습니다.
와, 죽을 때까지 이런
처음 아닌가요?
네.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막 걱정을 했었거든요.
진짜.
네.
예.
이거 다 삼성 덕택인 거. 롯데도 예, 예. 클래식 와서 이 승 일 패하고 갔거든요.
아, 다 삼성도.
그때 삼 승 했으면 지금 이 위거든요. 네, 네.
아, 삼성도 살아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바람이 있다면 그 삼 강 육중, 그러니까 육중한 그 케이비오의 그 척추를 잘 담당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 허리,
올라오진 말고
예.
허리가 단단해야.
거기에서 어, 어.
조롱 아닌가요? 조롱?
아.
너무 멀어지지 말고 그냥 육중하게 딱 단단하게 받쳐주면 케이비오가 더 흥행에 예, 나설지.
예. 제 기억하고 있어요. 롯, 롯 어강이랑 <laughs> 단단하게 해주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육중의 중심축 삼성. 네.
그리고 화제의 팀. 야,
야, 이제
이야.
뭐 이거 지금 뭐
나왔다.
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아, 언제까지 잘 나갈 거예요?
아.
원래 과묵한 친구라
네.
예.
그렇.
왕좌를 이렇게 뭔가 남들이 탁 떠받들어 줄 때까지
아, 기다려야지.
그러니까요.
기다리십니다.
아.
네.
이 모든 게 그냥 다 꿈만 같죠.
네.
아,
와, 겸손하시.
아까 뭐 팔 연패
겸손하다, 겸손하다.
네.
말씀하셨는데 저희 뭐 십팔 연패 기억나시죠? 십팔 연패.
네.
연패가 열여덟 번을 했습니다. 그게, 그게 불과 오 년 전 일입니다.
그게 가능해요, 근데? 아, 진짜.
예, 예. 그때 뭐 감독 뭐 당연히 경질되고 이제 뭐 한 십 연패 넘어가면 이제 선수와 코치진 그 누구도 이걸 어떻게 헤쳐나와야 할지 아무도 모르는 그 암흑기가 있었던 게
아.
음.
얼마 안 됐거든요.
음.
근데 이제 지난 삼 연전을 계기로 자꾸 추억 여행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아, 맞아. 뭐, 만 며칠 만에 뭐, 십이
예, 예. 예, 예, 예.
아, 맞아.
연승 막, 우리가
맞아.
아.
만일이면 이십칠 년이거든요?
한화가, 한화가 십 연승했던 게 영화 쉬리가 개봉했을 때예요.
와.
아,
지오디가 데뷔했을 때 천구백구십구 년입니다.
구십구 년?
구십구 년?
나 군대 갔을 때.
예, 예.
아.
아, 한화 우승했을 때.
그래서 팀 최고 기록이 십사 연승의 기록인데
그래요.
네.
오?
그것은 무려 황영조가 바르셀로나에서
민주주의의 영웅 구십이 년?
언제? 그거보다 더 놀라운 일이 뭐가 있었습니까?
우승하셨. 우승.
롯데 우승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아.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어,
염종석.
맞다.
그치.
그렇게 옛날 추억을 지금 더듬고 있어요.
엄마야.
아, 그러면 구십이 년에 한화가 그렇게 연승을 하고 롯데가 우승했구나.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올해.
오!
어,
뭐야?
올해.
어, 뭐야?
그리고 지금, 그리고 지금 마라톤이 열풍이잖아요.
올해. 야, 런닝의 열풍이.
어, 지금 아이고 사어.
야.
그리고 그 뭔지 바르셀로나 우승 지금 할 수 있어요.
아.
그래?
와, 이 세계관 뭐야?
야.
와.
아, 아, 그러니까 저희 요새 그 한화 경기만 보다가 그 말씀하신 엔씨와 두산전을 봤거든요.
어, 너무 좋아.
첫 경기, 두 경기 봤는데,
아, 또 남의 경기를 봐주는 여유.
아, 맞다. 이렇게 야구가, 프로야구가 이렇게 아쉬운 수비가 있고 실책이 막 나오고, 아, 그런 게 야구였지.
광역 도발이시다.
아.
<laughs> 광역 도발이야.
자기야, 한 삼 주 전에 나 봤지?
그러니까.
제가 한번 우리 팀 경기 없을 때 한화 경기를 봐봤어요.
야, 쇼츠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
그랬더니 와, 이런 문제가 보이는구나 이렇게 얘기하고 암흑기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타 팀이 보기에는 막상 막하가 마카 마카.
음.
아 근데 이게 가언이 아닌 게
아.
네.
제가 한화 경기를 보더라도 막 지고 있잖아요 처음에. 근데 질 것 같은 느낌이 전혀 없어요.
이길 것 같아.
네, 네.
다음에 꼭 점수 낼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요.
진짜 한화야말로 진짜 매일매일 엠브이피가 지금
상대방이 좀.
네.
바뀌어가면서 팀 승리를 만들어주고 있는 거고.
그리고 사실 지금 현재 최근 그 전적이 이십 승 이 패예요.
와, 이거는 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방맹이 들고 하는 스포츠에서
예.
이럴 수가 있나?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죠.
네, 네.
이거는 농구에서나 나올.
네, 이건,
그것도
와,
이거는,
슈퍼팀 결성하는 팀들.
시카고 불스 이거 이 정도
아.
그죠?
시카고 불스도 못해 이렇게.
예.
골스도 못해.
이거 심하게 말하면 평생 다시 한, 다시는 이런 기회가 안 올 수도 있어요.
진짜.
그만, 그만큼 말도 안 되는 지금 꿈만 같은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틈새밖에를 찾아야 됩니다.
근데 구십이 년 오마주가 살짝 있을 수도 있겠네요.
예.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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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결국
예, 예,
아니.
우승은
예.
마라톤 열풍!
롯데. 결국 롯, 우승 롯데.
아, 뭐 설레발을 계속 하자면, 아,
네. 어, 큰일 났는데?
와, 송우진 설레발.
솔직히 올해는 한화 아니면 롯데가 꼭 우승했으면 좋겠다.
한화 걱정되는데? 아,
아,
예, 예, 예.
좋겠다.
아, 좋겠다.
이, 그건 다시는 없을 이거 찬스다. 예.
맞아요.
왜냐면 한화와 롯데가 세기말 전에 우승하고 못했어요.
제일 오래 못했어요.
예, 천구백구십 년대 우승하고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길고 긴 암흑기를 거쳐서 드디어 올해는 온 거 아닌가. 아직 뭐 반도 안 지났지만.
아, 이십 승 이 패. 와.
만약에 롯데와 한화가 한국 시리즈에 가면
예, 예.
구십구 년, 구십구 년
야,
야,
리바이벌.
야.
잠깐만, 이거 너무 심하면.
아이엠에프 때.
아, 근데
나 진짜 다음 주가 너무 기대돼. 이거, 이거, 야, 우승 언급은 아니지.
아니, 한번 해보죠.
이건 아니지.
한국 시리즈 붙는 자리야.
와. 대박, 대박.
네, 아무튼 그래서 이 꿈만 같은 순간이 조금만 더 지속이 됐으면 좋겠다.
네.
아.
최소한 이번 주까지만 좀 기록, 기록을 깨는 거 한번 좀 보고 싶다.
아.
지난주 우리 토요일 비 오는 그 와중에 경기가 펼쳐진 잠실 경기, 두산이 아, 육 대 육 경기.
아.
일요일에 연패했지만 토요일 경기에서 그래도 이길 수가 있었는데 결국 서로 니네가 승리해라 약간 이런 분위기로 마카 마카 경기로 육 대 육으로 됐는데.
근데 저는 그 경기 아쉬운 게 하나 있었는데 이게 확실히 작은 차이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게 정수빈 선수가 이 루에 가서 그 삼 루 주자가 아 그 이 루 주자가 삼 루에서 갈 수밖에 없어서 아웃당한 예, 런다운 걸렸던 예.
예. 아, 아, 런다운 플레이, 런다운 스퀴즈 상황에서 아.
그 정수빈 선수가 다시 와서 그걸 저기 끌어줬었어야 돼.
아니면 앞주자가 있으면 사실은 그때 이제 뒤에 있는 주자가 조금 이제 신경을 쓰거든요.
그렇죠.
근데 바로 이 루를 밟아버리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삼 루로 가버려서 그때가 딱
어.
굉장히 컸었죠. 굉장히 컸었고
동점이었는데 예.
박지훈 선수.
그게. 예.
예.
그리고 지금 이군으로 다시 좀 내려갔는데
진짜 그때.
사실상 정수빈 선수가 조금 실수한 지분이 좀 있지 않, 더 크지 않나.
음.
근데 그 전에 엔씨에서도 굉장히 아쉬운 수비들 많았잖아요. 송구 실책도 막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아, 이 경기는 그냥 두산이 가져가나 보다 했는데
많이 나오고. 예. 마지막에 뭐 이상하게 경기가 요동치면서 무승부, 무, 무승부 무효가 됐죠.
그래도 다행, 다행이었지 그래도.
무효가. 아, 마지막에 케이브가 홈런 치면서 그래도 패배는 막았는데 구 회 말에서 무사 일, 이루 상황.
아, 대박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점수를 또 못 내요.
아 그래.
이거를 진짜 와.
저는 그거 보면서 그런 거 못 느껴요. 무사 만루일 때 그 다음 투, 그 다음 타자가 엄청 긴장받잖아요.
음. 부담이 되죠, 약간.
가장 긴장을 하는 그 상황이라 그래요. 그럴 때 희한하게 인필드나 내플이 나오지 않아요?
맞아 맞아.
그거 왜 그럴까? 이렇게 막 힘이 들어가서 하니까 빗 맞는데
어, 엄, 엄청 힘을 많이
그치.
어 멀리 가지도 않아.
줄 거, 외야 플레이를 쳐야지라고
만들겠다는. 어,
근데
생각하다가
맞아.
확률이 되게 내야 플라이가 많이 나와. 이번에도 양석환이 얕은 뜬공을 친 거야.
맞아요.
그 인필드 플라이가 됐지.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무사 만루에서 기대 득점이 되게 안 높더라고요, 생각보다.
의외로 낮아요.
그렇죠. 예.
네, 네.
일, 일, 삼 루일 때가
네.
더 높고.
점수가 높고 많이 나오고 그
그리고 무사 일루
그렇지, 포스플레이 상황이 되니까.
예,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무사 일루가 일사 이루보다 더 높대요. 기대
아.
맞아요.
득점이.
예.
그래서 희생번트 무용론을 얘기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너무 안타까웠던 게 사실 근데 이날 희생번트라도 저는 했어야 된다고 보는 게
음.
맞아.
일, 무사 일, 이루에서 오 번 타자 양석환 타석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이거는 음. 그러니까 이승엽 감독이 평소에 뭐 스몰 볼 좋아하고 번트 많이 하는데 왜 이때는 사 타수 무안타인 상황이고 타격감이 정말 최악이었거든.
음. 그때는
이때는 어, 병살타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있었고 번트를 좀 잘 대주길 바라는 아니면 대타로 교체해서라도 작전 야구를 해서 짜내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냥 양석환에게 믿음의 야구를 시전하고
근데 그 이승엽 감독 이제 님이 성인 그 현역 시절에 어떻게 보면 본인이 번트를 대거나가 아니라 사실은 해결해야 하는 성향으로 그 상황을 극복해온
빅볼로 네.
음.
성향의 선수였기 때문에 감독일 때도 저는 승부처에서는 그래 네가 해줘라 약간 이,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나는 그러니까 계속 남아 있다고 봐.
네, 네, 네. 네. 해결사가 되줘라. 아. 아니 근데 사실 그러기에는 두산이 번트를 작년에 너무 많이 냈고
음, 아.
아니 그러니까 승부, 그러니까 그게 모순이라는 건데 승부처에서 그렇다는 거야.
이승엽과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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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작 승부처에서는 네가 해결사가 되라.
승부처가 아닐 때는 숨을 고리다가 결정적인 상황일 때는 어, 약간 그때만 하면 베이징 올림픽 팔 회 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
아, 좀 그럴 수도 있겠네요. 심리적으로 자신의 모습을 그 중심 타자한테는 대입을 해서 이 순간을 해결해 내야 큰 선수가 될 수 있다.
어.
뭐 그렇게 좀 생각을 할 수도 있겠네요.
그거를 이제 농구 용어로 완빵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한 번에 해결하는 거.
아, 예. 아.
더블유 오 엔 원 피
비비,
비비.
에이 엔 지.
비비, 아, 브이브이로 하더라고요.
V, 와팡?
완빵. 예.
빵, 완.
예. 완빵에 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중심 다 오 번이어서 더 그랬을 것 같아요.
아, 사실 두산이 이길 수 있는, 뭐 엔씨도 그렇겠지만 이길 수 있는 기회가 구 회 초도 있었어요. 김택연이 등판했기 때문에 오 대 사 상황에서 엔씨의 천재환 선수 지금 너무 잘하고 있는 예, 상황에 뭐 수비도 잘하고 뭐 장타력도 있고 예, 정말 천재 타자가 등장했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천재환에게 그 투런 홈런 허용했을 때가 너무 좀 뼈 아팠고.
힙한 타자들에게 다 맞았네.
그러니까요. 어 그러네. 안현민한테 맞고.
근데 주말은 진짜 그냥 엔씨가 리스펙이에요. 엔씨가 잘했다고 밖에 볼 수 없고 심지어 지금 원정 계속 하고 있는데 그렇게 투혼을 보여준 거잖아요.
너무 잘했고. 그러니까 지금 계속 뭐 호텔 옥상에서 막 스윙하고 있고 엔씨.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울산으로 간다고.
진짜 단단한 팀.
그러니까.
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뭐
일단 울산 삼 연전까지만 얘기가 나왔죠.
창원 어.
그러니까 창원이 약간 창원시가 뒤늦게 소 잃고 이제 외양간을 고치셔가지고 약간 이제 엔씨가 약간 속 시원하게 아, 울산에서 이렇게 배려해 주셨는데 우리는 글로 갑니다.
음.
약간 이래서 약간 창원시가 깽깽한 모양이에요.
근데 약간 그 민심을 보니까 창원시가 다 미적지근했대요. 이번뿐만 아니라 그동안 하는 거 보면 뭐 주차장 문제도 해결해 달라고 했는데 안 해주고 있고 하여튼
어, 처음부터 그랬대. 처음부터 그래.
예.
미온적으로 계속 대처를 해서 그러니까 오 우리 팀 어이구 우리 지역을 살려주는 우리 야구팀 이런
좀 쌓인 게 많았군요.
그치.
느낌이 아니었으니까 이번에 어 그래?
그런 게 별로 없어서.
막 이렇게 해서 근데 우리가 울산은 아주 잘 유치를 해보려고.
전폭적으로 지원하겠다. 예.
어.
그 오히려 케이씨씨 사태처럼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음.
연고지
저는 막 그런 생각했어요.
음, 음.
이전까지도 어, 어,
전주에서 부산으로 가버렸잖아요.
어, 어. 그래서 실제적으로 엔씨가 어, 그런 낌새를 내비쳤다고 하잖아요.
어,
어, 이러면 연고지 이, 이전할 수 있어.
어, 마음 상했으니까.
왜냐면
어,
어.
지자체가 안 도와주면
어,
맞아요.
우리나라 프로스포츠는 할 수가 없어요.
음.
공립할 수가 없어요.
어, 어.
근데 반대쪽에서 도와준다면 당연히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렇지.
그러면 예, 혹시 뭐 얘기가 되고 있는 뭐 지자체가 있는 건가요?
지자, 네.
근데 울산이랑 성남이 어느 정도 지금 이제 의사를 내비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이제 그런 예, 예.
아, 달려들지.
어, 성남, 어, 판교 다이노스 뭐 이런 거.
그래. 풀라고. 어.
그러고 있는데, 예.
<laughs> 그 엔씨 있는 그 지역이 마산, 창원, 진해가
네.
그래요.
이제 셋이 어떻게 보면 약간 이렇게 서로 뭐 시의원이나 약간 보면서 이렇게 서로 누구 하나가 잘했다 그러면 이쪽에서는 뭐야?
아, 어,
그러면서 서로 견제하기 위해서 반대를 위한 반대들도 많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름 짓기도 힘들잖아요.
맞아.
처음에 이름 짓기 되게 있었어요.
처음에 뭐 무슨 다이노스 할 때도
뭐 차, 어, 마산을 넣느니 마느니 막 이러면서 그랬었잖아요. 예.
도시 세 개가 붙어 있으니까.
그렇죠.
음,
예.
네.
그러니까 요, 요게 오히려 좀 약간 충격요법이 돼서 어? 약간 우리가 이 엔씨를 소중하게 생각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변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음.
올해는 두산의 불안 요소가 불펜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중간 계투. 네.
음.
막 혹사당한 것도 분명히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 콜어빈을 부터 시작해가지고 두산 아주 그냥 투수들이.
예, 예.
투수들이
지금 좀 쉽지가 않은데 그나마 다음 주중 시리즈 한화와의 경기 조금 그래도 기대하는 바가 한화는 폰세,
네. 네.
네. 아, 그렇죠.
와이스 다 쓰지 않았나요?
다 썼죠.
다 썼잖아요.
예, 예, 예.
우리는 지금 잭로그 있거든 지금.
아.
그래서 좀 아, 어떻게 한번 기대를 해보는데 사실 자, 지난번 한화랑 붙었을 때 일 이닝 오 도루 당하고 아. 김경문한테 완전히 그냥 털렸거든요, 두산이. 그래서 뭐 어떻게 될지 지금 벤치 싸움도 예, 좀 걱정이 되고 그렇습니다.
폰세 와이스는 썼지만 류현진, 문동주가 나가니까.
아,
진짜 선발 로테이션은 진짜 예술이다.
폰세 문동주 안 만난다고 엄청 좋아했던 한 몇 주 전이 생각나네요,
예,
나 <laughs>
저희. 아, 와, 폰세 문동주 안 만난다. 다행이다.
예,
근데 너무 사기예요. 엄상백이 오선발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하, 이 에프에이가 어떻게 오선발일 수가 있죠? 이게
살, 솔직히는 문제죠, 사실은.
<laughs> 그쵸.
<laughs> 사실 문제죠.
아무래도 한 사선발 정도 생각했고 문동주를 오선발로 처음에 생각했었을
예, 예, 문제죠. 예, 예. 그렇죠.
아,
텐데
예, 예.
음.
문동주가 워낙 잘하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예.
엄상백, 와, 유에스비 업그레이드 해야겠네.
아, 예.
엄상백. 유에스비네.
아, 엄상백.
어.
네, 네.
혹시 적어 오신 거예요?
아니요, 지금 방금 생각했어요.
여기 이렇게 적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네.
어, 그레이드를.
유에스비. 아 근데 저는 그 기아 경기를 좀 보다가
네.
음,
네.
그 아픈 손가락이 약간 이우성 선수 같더라고요.
음.
맞아.
근데 이우성 선수가 그때 외야에서 만세 한번 부르고
네.
어.
어제도 그 누구였죠? 삼루타 맞았는데 그 예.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뭐.
그래서 양현종 선수가 그 타구를 보고 웃었거든요.
어,
그건 약간 외야 수비에 대한 불만처럼 보였는데 예, 이게 수비 범위가 좁은 선수를 중견수에 놓는 건 사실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
허탈한 웃음이었구나.
그렇죠.
원래 좌익수로 나왔는데 이우성 선수가.
맞아요. 근데 어제 이우성 선수가 중견수로 나와서 그 타구를 삼 루타로 만들어줬어요.
그쵸, 보통. 예.
그리고 짧은 외야 플레이에 한 점 내주고 그 이후 양현종 선수가 안타 맞고 강판 나와 있거든요.
아. 그치. 사실은 어제 세기의 경기였는데 양현종, 김광현 이렇게 붙은 그
그렇죠. 네.
음,
경기를 사실은
근데 그 저기 뒤에 이제 영상 이렇게 보, 보면은 어, 외야 나가니까 어 저거 잡을 수 있는데 안타 주고 이런 게 계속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 진짜 그 지난번에 얘기했을 때 이우성이랑 최원준 민심이 안 좋다고 했는데 이번에도 계속 그런 게 뭐,
음.
음,
맞아요.
보이니까.
근데 결국 이제 본격적인 depth의 싸움이 저는
음.
음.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롯데로 예를 들면 그때 우리 막 배달부 얘기했었던 저기 장두성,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아.
뭐 김동엽, 뭐 황성빈 선수는 지금 나갔죠.
음.
황성빈 선수가 이게 수술 받고 거의
수술 받았죠.
음.
전반기가
아,
날렸어요.
날아갔거든요.
왼쪽 네 번째 손가락 골절.
일루 헤드퍼스트로.
아.
네. 그러니까 그거가 우리한테는 되게 큰 위기인 거예요.
음.
각 팀들마다 이런 부상 선수들이 나오면서 아니면 부진한 선수들이 나오면서 depth를 어떻게 채워야 될 것인가가 이제 순위 싸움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음.
네.
우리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장두성 선수가 팔 번에서 이렇게 좀 끈끈하게
잘해주고 있어요.
음.
해주니까.
삼성도 지금 칠 연패 중인데 다음 주 팔 연, 팔 연패?
팔 연패, 팔.
팔 연패. <laughs> 끊을 수 있을까요? 어디랑 붙어요?
아, 그 케이티, 케이티랑 본데 케이티 전적이 진짜 안 좋아요.
아, 케이티.
계속 안 좋거든요.
삼성이 안 좋구나.
예, 예.
내일 또 헤이수스 나옵니다.
네.
근데 케이티도 연패이기 때문에 연패 팀과 연패 팀이
그렇죠. 롯데한테.
아, 그러네요.
이렇게 맞붙었기 때문에 되게
거기도.
외나무 다리지.
처절한
네.
케이티도
경기들이 좀 될 것 같다.
Do or die죠, 뭐.
오 연패네요.
네.
팔 패 대 오 패, 겨-, 경기차 팔 점 영 오 육이 <gasps> 박터지다 여기.
어.
와.
그래도 연패 스토퍼 이제 원태인이 나오거든요.
아, 원태인.
예, 원태인 나옵니다. 원태인 나오고 또 이제 약속의 땅 포항.
아,
<laughs>
약속의 땅.
포항에서
바뀌었어요?
예, 예,
하는구나.
아, 포항. 어.
승엽장은 없지만 예, 약속의 땅이기 때문에 예, 진짜
어.
원태인이 나오는 경기는 잡고 가야죠.
그럼요. 원태인 선수 나오면 또 야수, 뭐 타자들의 집중력이 높아져야죠, 또.
잘 모르겠습니다.
음.
저희 엘지는 저 다음 키움이랑 케이티를 만나는데요.
와.
예.
와, 연승 길어질 수도 있겠다.
아니 연승이 뭐예요? 저는 그냥 이 승 사 패만 하면 좋겠다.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갑자기 그냥, 어.
아니, 갑자기 한 주 만에 이렇게 겸손한 척하면.
그러니까 이 승 사 패라 그러면 여러분 반대로 생각하시면
아,
아니,
사 승 이 패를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대하고 있다.
아,
그냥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중해. 그래서 이 승 사 패 그냥
아,
아,
예, 한 번씩.
아, 그래.
저희가 키움한테 항상 좀 상성이 약해요.
맞아요,
음,
음,
그쵸.
그래서 그거 좀 무섭고 케이티도 그 지금 아, 투수력이나 방어율이나 이런 쪽에서 한화, 엘지, 케이티가 삼 강이잖아요.
음, 케이티.
음.
수비가 잘 되고 방어율도 잘 되고 삼 점대로 막고 있으니까 예, 잘 넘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 해봅니다.
음, 네.
음.
롯데도 연승 중인데 사 연승?
네, 롯, 롯데는 사,
아,
사 승 일 무.
예, 사, 그래서 연승이 계속 좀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 이제 광주로 떠납니다.
어,
음.
기아.
광주로 떠나서 기아를 만나는데 기아가 지금 그 아까 말씀하신 이우성 선수라든지 뭐 이런 외야진이 조금 좀 헐거워져 있는 상태예요.
아, 기아도.
정해원 선수가 나오고 있고 그 최원준 선수가 못 나오고 있고 그래서 어, 내일 선수나 양현종 선수를 또 썼고 그래서 아, 좀 좋은 매치.
네.
우리는 지금 핸디캡이 선발 투수가 없다는 거니까 아, 아마 아마 수요일 경기에는 저기 뭐 이 군에서 뭐 누구 딴 선수가
아, 부상도 많고.
음.
하나 올라오나 뭐 이런 팬들은 이런 예상도 하고 있는데
그리고 감보아라는 선수를 지금 데려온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간본다는 얘기.
감보아?
진짜, 진짜 이름이 감보아예요.
감보아? 어, 진짜?
감, 감보아?
감보아.
감보아.
네, 감보아.
오.
권보아 씨 아니고요?
권보아 아닙니다.
어. Still my number one 아니고요?
감보아고, 감보아고 웨이,
아, 감, 감우성 할 때 감씨.
그런가 봐요.
예, 감시. 예,
오.
감시?
예, 감보아.
오,
와,
그러니까 이
감보아.
이쁘다.
선수가 왼손 fireballer인데 시속이 백오십 이상 나오고 볼 삼비가 좀 안 좋은데 대신에 닥터 K의 능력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
음.
오.
선수를 지금 데려온다는 얘기가 있고 또 내일 당장 터커 데이비슨이랑 그 김도현이에요.
그렇죠.
야, 연승 길어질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내일은 또 잡고 가야 되는 경기고 내일 첫 단추 잘 깨면 무난하게 우리 감보아 씨 오면 또.
예.
아, 예.
예.
오, 되게.
아, 지금 팬들은 이럴 때는 이 선수가 롯데를 팔로우 했나 안 했나 요런 거,
어, 그렇지.
아!
요런 거 되게 막 신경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쓰면서
그 제가 팔피셜,
그렇지.
실시간으로.
예,
어, 어,
예.
팔피셜
어,
어, 빨피셜.
있잖아요.
어,
어, 옷피셜
어,
예, 팔로우 했, 예, 팔로우 했어요.
있고 빨피셜 있고.
어, 어, 빨리셔.
한 시간 전의 소식인데요.
네.
어,
떴죠.
어.
네.
팔로우 몇 분 뒤에 언팔했다 그러니까 결렬된 거 아닌가.
오.
어?
어?
진짜로?
아니 근데
오.
감보아 씨.
<laughs> 모르겠어요.
하.
이게 사정들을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긴
어.
어.
해요.
에, 에.
빨리 대체 선발 구하는 게 롯데로는
그렇네.
그렇죠, 급선무죠.
급선무라서, 예, 저기 기아전 잘하고 삼성이랑 클래식 시리즈 잘하고
아.
음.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아. 사륙삼 그 진행하면서 한숨을 가장 많이 쉰 날이 오늘이 아닌가 저 싶은데, 예.
그래요.
스트레스 받는 두산 팬분들, 콜어빈 때문에 아 너무 지금 답답하신 분들 저희가 드립니다.
네.
지금 두알로를 두 개 구매하시면 한 개를 더 증정합니다. 투 플러스 원.
오.
예.
와우.
최대 혜택이니까 스트레스 많으신 야구 팬분들 두알로 만나시면 좋겠고요. 건강기능식품은 보니까 또 삼 개월 이상 꾸준하게 섭취해 줄 때 더 효과가 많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야구 길잖아요. 두알로 드시면서 시즌 가을 야구까지 즐기시길 바랍니다.
네.
잘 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엔
네, 네. 홈런 말고 안타 좀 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홈, 네, 너무 홈런만 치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홈런도 좋지만 안타도. 에, 에, 에.
아, 해설자들도 다 그 얘기 하던데요.
네.
어퍼 스윙은 다 그냥 너무 어퍼
아, 너무 그러니까.
네.
스윙이다.
저희는 그 지난 다음 주에 다 홈 경기더라고요. 여섯 경기가.
음.
거기 찾아와 주시는 우리 많은 팬 여러분들,
멋있다.
또 매진 행렬 장난 아니죠.
예, 기쁘게
네.
뭐 거의 또 관계자가 되셨네.
오.
또.
아, 야, 일 등 하면 이렇게 되나 봐.
야.
아.
일이 많았으면 좋겠다.
뭐 한 경기 두 경기 더 매진하면요.
아.
KBO 역사에 나온 최초 기록이라는데요.
예,
매진 기록.
예, 매진 기록이.
예.
오늘 기사 떴던데.
이게 뭐 전반적인 야구
진짜 뭐 기세가.
음.
흥행에도 얼마나 지금 도움이 되고 있습니까?
그렇죠. 평일 매진은 진짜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음. 육삼 빌딩 사랑해 주세요. 뭐야?
그치.
마치겠습니다. 아, 진짜 뭐 오늘.
네, 폰세 와이즈.
아,
이래서 경기에 포수를 기분 좋게 해줘야 되는 건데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 리더
그렇네.
아, 힘들다.
네.
아,
그러니까
아 정말
다음 주
지금 일 인.
김정우.
두산 화이팅입니다.
아니,
일단 콜어빈이 깍듯하게 이거 해야 돼, 이거 지금.
그치.
이거 안 하면 안 돼.
아니 다음 주부터 다음 주부터 제일 잘한 팀이 진행을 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요?
네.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아니 제가 팔 연패하고 앉으니까 진짜 입이 안 떨어져요.
기쁘지가 않아. 완전 슬퍼. 어.
네.
아무튼 우리 두산 팬들 힘내시고요.
네.
예, 우리 사륙삼 마치겠습니다. 야구 기쁘거나 슬프거나 사륙삼 더블로 가자!
네.